여러분 안녕하세요. 산골자유농부입니다. 오늘은요, 이제 벌 월동 들어가기 전에 이제 뭐 1차, 2차까지 이제 축소, 압축은 다 하셨겠지만은, 그것도 같이 병행을 하면서 마지막 점검을 하면서 이제 월동 들어가기 전에 축소를 해야 됩니다. 과감하게. 2매, 3매 특히 이런 벌들은 축소를 해야 됩니다. 축소가 아니라 참 합봉을 해야 됩니다. 합봉을 들어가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벌통 연연하지 마시고 벌을 군사가 월동 자격군이 돼야 어느 정도 세력이 돼야 월동을 나는데 지장이 없습니다. 벌들이 특히 1년 중에 제일 많이 소멸되고 없어지는 계절이 요즘이거든요. 가을서부터 월동 들어가기 전까지. 왜 그러냐면 이 가을에는 외부에 있는 세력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벌, 잠자리, 새, 뭐 이런 거한테 가을에 나갔다가 외역벌들이 많이 잡아먹히고, 그 다음에 들어와서 두 번째는 도봉. 각 세력에 의해서 자꾸 도봉이 됩니다. 도봉당하고 많이 싸우면서 많이 죽습니다. 도봉을 당하는 집도 죽지만은 그 쳐들어가는 집, 예? 쳐들어가는 집도 많이 죽습니다. 죽어가서 서로 싸우고 해가지고 스트레스 받고 해가지고 벌이 굉장히 많이 약해지고 군사가 없어지는 거죠. 군사가 없어지고 그러는데, 그래서 특히 가을에는 월동 들어가기 전에는 내금을 수시로 하시면서 벌을 잘 이렇게 봐야 됩니다. 많이 꺼내서 안 봐도 보면 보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월동 들어가기 전에 합봉을 철저히 하셔야 됩니다. 2매, 3매 벌. 2매 벌은 합봉해서 틀림없이 하시는 게 좋고, 그 다음에 3매 벌은 꽉 차가지고 정말 많으면은 압축을 잘해서 축소를 잘해서, 많으면 뭐 괜찮은가 몰라도, 거의 4매벌 이상은 돼야 된다고 보고요. 3매벌도 엉성하게 어느 정도 벌이 붙어 있느냐가 중요해요. 그런 벌들은 2매벌들하고 전부 합봉을 하셔야 됩니다. 합봉을 할 때는 벌이 세력이 안 좋으면 여왕도 물론 안 좋아요. 여왕은 이제 당연히 없애야 되겠죠. 한쪽 약한 벌은. 그러면 약한 벌을 센 벌에다가 합봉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날씨 좋은 날, 요즘에 낮에 이제 기온이 많이 안 올라갑니다. 뭐 영상 10도, 13도 이렇게 올라가던데, 낮에 따스할 때요, 벌통 앞에다가 약한 벌을 털어 놓으면 됩니다. 벌통을 아침 저녁으로 추울 때는 하지 마시고, 예, 따뜻할 때, 낮에 기온이 좋을 때 10도 이상, 13도 뭐 14도 이렇게 올라갔을 때 앞에다가 합봉시킬 벌통 앞에다 벌을 털어 놓으면 되고요. 그렇지 않고 정다급하면은 그냥 이 안에다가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2매 2매 벌 합봉시킬 때는 한 장 정도 압축을 하고 빼내고 3매 벌 정도로 만들면 됩니다. 먹이장을 3매 정도 넣어주시고 합봉을 하시고 안에다 그냥 집어넣어도 요즘에는 먹이들이 충분히 많고 하기 때문에 그렇게 심하게 싸우고 그런 건 없습니다. 그래서 이 앞에다 털어주는 게 좋고요. 예. 그 다음에 지금 하루라도 빨리 그 월동 들어가기 전에 따뜻할 때, 날씨가 지금 요즘에 하루하루 틀리거든요. 밤 기온이 막 이제 내일 모레 오늘이 19일입니다. 11월 19일, 19일인데 내일 모레 21일 비가 잠깐 오고 그 뒤에부터는 밤 기온이 영하 3도, 4도 계속 내려가더라고요. 이건 물론 저희 지방 쪽입니다. 경북 영양요. 저희 지방 쪽이 산간 쪽인데 여기는 굉장히 춥습니다. 안동하고도 5도 이상 차이가 납니다. 안동하고도 5도 이상 차이가 나요. 그래서 그렇게 밤 기온이 떨어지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밤 기온이 영하로 3도, 4도, 2도 뭐 때에 따라서는 1도 올라오겠지만은 지속적으로 영하로 떨어질 때는 빨리 합봉을 하시고 날씨 좋을 때 월동을 들어가도록 하셔야 됩니다. 이제 월동을 들어가야 됩니다. 저희도 이달 말쯤에 들어갈라 그랬더니 봐가지고 월동을 일부는 제가 시간이 없어서 일부는 오늘 마지막 또 진드기응애 방제를 오늘 또 속살만 한번 방제하고 들어갈라 그럽니다. 예, 엊그제 뭐 비냉볼도 했고 한데, 비냉벌 흘림 처리도 저희가 했잖아요. 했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오늘 속살마늘 방제하면서 월동을 오늘 일부는 오늘 월동 포장을 할 겁니다. 하고 또 제가 월동 포장 들어가기 전에 생각이 나서 그런데 여러분들한테 마지막 날씨 좋을 때, 이제 내일 모레 다음 주부터 엄청 추워집니다. 이번 주가 적기 같아요. 이번 주 마지막 월동 들어가기 전에 꼭 두 장벌 이런 거 있으신 분들은 신경 쓰지 마시고 통에 연연하지 마시고 합봉을 하시라. 합봉하시고 월동을 들어가도록 꼭 이렇게 해야 됩니다. 날씨가 앞으로는 다음 주면 상당히 추워집니다. 그래서 엉성 삼매벌이라도 엉성한 벌은 합봉을 하시라. 그리고 낮 기온이 10도 이하로 내려가기 때문에 빨리 합봉을 하고, 밤 기온이 2도 3도 계속 떨어지기 때문에 다음 주부터 이제 월동을 들어가야 됩니다. 기상청 일기예보에 따르면은 올 겨울이 추위가 빨리 왔습니다. 추위가 조금 빨리 오고, 그 다음에 올겨울이 좀 춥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올겨울이. 그래서 조금 저희도 이달 말경에 이제 아니면 12월 초에 이렇게 예년처럼 이렇게 월동을 들어가려고 그러다가 한 열흘 빨리 땡기는 거죠. 한 열흘 정도는, 통상적으로 보면 열흘 정도 빨리 땡겨서 월동을 들어가는 거예요. 오늘 일부 싸고, 그 다음에 또 내일이나 시간 날 때 제가 또 일부 쌓고, 제가 시간이 많지 않아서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벌이 지금 가을에 굉장히 많이 없어집니다. 아까 말씀을 드렸지만은 가을서부터 월동 들어가기 전까지 벌이 굉장히 빨리 죽어요. 자연적으로 소멸하는 것도 나이가 다 돼서, 지들이 수명이 다 돼서 소멸하는 것도 많지만은 외부 세력에 의해서 잠자리, 벌, 새, 뭐 이런 외부 세력에 의해서 없어지는 벌들도 많고, 도봉당해서 지들끼리 도봉을 당해서 또 많이 서로 싸우다 보면 많이 없어지고, 이렇게 저렇게 해서 몇 가지 서너 가지 이런 요소 때문에 많이 벌이 없어집니다. 좌우지간 내금을 하셔서 월동 들어가기 전까지는 마지막으로 이 합봉을 꼭 해주시고, 축소는 물론이고 지금까지 해왔으니까요. 합봉을 꼭 해주시고 월동을 들어가시도록 이렇게 하시고, 합봉 들어가고 나면은, 합봉해서 월동 들어가고 나면은, 이제 봉주님들은 한 두 달 동안은, 약 두 달 동안은 겨울 방학입니다. 여행도 다니시고 가고 싶은 데 가시고 그동안 못 다니셨던데 이제 좀 다니시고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